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뜰 오늘 라캉 세미나 11 56페이지 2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3. 확실성의 주체에 관하여의 2번. 라캉은 반복 개념과 전이 개념이 완전히 무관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으로부터 이 문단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무의식은 존재적 수준에서 매우 취약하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무의식의 위상은 윤리적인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프로이드의 진리를 설명하면서 무슨 일이 있어도 거기 가야만 한다. 우리가 잘 아는 프로이드의 명제죠. Wo es war, soll ich werden. 그것이 있는 곳에 내가 되어져야 한다. 이런 얘기죠. 그것이 있는 곳에. 결국 무의식이 있는 곳에, 무의식은 어디 있죠? 꿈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꿈에 주체가 있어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꿈을 통해서 주체의 진리, 진실이 밝혀져야 한다. 무의식의 욕망의 의미가 밝혀져야 한다. <clears throat> 주체의 진실이 발견되어야 한다. 이게 이제 프로이드의 명제입니다. 내가 있어야 될 곳, 주체가 있어야 될 곳, 있어야 될 곳에 제대로 있는 게 그게 긍정이죠. 그러니까 주체가 만약에 자아 수준에 존재하고 있다면 그것은 주체가 있어야 될 곳이 아닙니다. 주체는 무의식에 있어야 되겠죠. 그것이 있는 곳에. 그것이라는 건 바로 주체를 얘기하겠죠. 주체가 있는 곳에 내가 되어져야 한다. 주체가 있는 곳이 바로 꿈 아니겠어요? 프로이드 입장에서. 그러니까 그 꿈을 통해서 주체는 되어져야 한다. 이거 프로이드의 용어로 이게 Bejahung이 되는 것이죠. 긍정이 되는 것입니다. 주체가 있어야 될 곳에 있는 것, 그게 긍정이고, 주체가 있어야 될 곳에 있지 않는 상태를 Verleugnung 또는 Verneigung, Verneinung, 부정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무의식의 위상의 주체가 존재한다는 것을 그 무의식의 윤리성 또는 주체의 윤리성이라고 얘기합니다. 프로이드는 불타는, 자신이 불타는 그 꿈을 아버지의 꿈속에서 자신의 불타는 모습을 아버지에게 얘기하는 소년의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꿈이 욕망의 이미지다. 이렇게 이론을 펼칩니다. 꿈이 욕망의 이미지다. 그러니까 주체의 욕망은 꿈이라는 이미지를 타고 나오는 거예요.
꿈이라는 이미지를 타고 욕망은 자기 얼굴을 드러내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 아이는 옆방에서 잠자고 있는 아버지에게 제가 불타는 모습이 보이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꿈에 나타나서. 이것은 뭐를 의미할까요? 그 아버지의 욕망을 일으키는 것이죠. 아버지의 욕망을 불러내는 것입니다. 그것은 뭘까요? 아버지의 욕망이라는 것은 그 아들에 대한 죄책감으로부터 해방되는 거 아니겠어요? 아들에 대한 죄책감이 있었던 이 아버지가 아들이 내가 불타는 게 왜 불타겠느냐? 아버지는 내가 불타는 게 왜 불탄다고 생각하느냐? 그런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당신의 죄책감, 당신의 그 죄 때문에 내가 지금 불타고 있다 이런 뜻이라기보다는 아버지의 죄책감에서 빨리 해방되라는 그런 뜻이 더 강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아들은 자신의 욕망을 통해서 아버지의 욕망을 일깨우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 그만 나에게 죄책감을 거두시고 아버지도 이제 죄책감에서 자유를 얻으세요. 그런 뜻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햄릿의 아버지가 햄릿에게 거세시키는 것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상주의를 추구했는데 이것이 햄릿에게는 아버지의 굉장히 결여된 모습으로 보였던 것이죠. 그래서 햄릿이 죽은 아버지의 그 망령에 의해서 괴롭힘을 받을 때 햄릿이 그때마다 생각하는 것은 그 아버지가 나를 제대로 거세시켰다면, 아버지가 나를 제대로 거세시켰다면 아버지가 이렇게 죄 속에서 죽지 않았을 텐데 하는 의미도 있고, 또 내가 아버지를 죄 짓도록 만들지 않았을 텐데 그런 뜻도 포함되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삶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고 있다고 여기 표현하고 있어요. 아들이 아버지의 삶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고 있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아버지가 말하는 것과 아버지가 행동하는 것, 사는 것과는 다를 때. 그러니까 아버지들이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게 다를 때, 그때 아들은 아버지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는 것이죠. 아버지의 정체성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그 아버지의 죄책감 또는 그 죄악의 짐이 아들에게로 전수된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들이 죄 짓는 것이 그 자손 대대로 그 죄의 짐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가 하나님 명령과 법도를 지키지 않을 때 그 당대와 그 세대 영원히, 그 후대 영원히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무시무시한 말이죠. 예. 여기서 그 라캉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진리가 아니라 Gewissheit, 즉 확실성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프로이드의 그 확실성에 대한 프로이드의 행보를 데카르트와 비교해서 얘기하는 것이죠. 프로이드가 말하는 그 무의식의 확실성에 대한 첫 번째 과제는 무의식의 내용이라 할 만한 것을 함축하는 모든 것을 넘어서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의식의 내용이라 할 만한 것을 함축하는 게 뭐죠? 꿈입니다. 꿈에 대해서 이러니 저러니 메타 해석하지 말라는 것이죠. 예, 꿈속에 나타나는 뭐 나무는 무엇이고 무슨 바위는 무엇이고 무슨 해는 뭐고 그런 그 메타 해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냥 꿈 자체를 텍스트로 삼고 그 텍스트 안에 머무르라. 이것이 첫 번째 과제입니다. 무의식의 진실에 들어갈 수 있는, 무의식의 그 확실성에 도달할 수 있는 첫 번째 과제는 무의식의 텍스트 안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무의식의 텍스트 안에 머무르려고 하는데 그 꿈의 텍스트 안에 머무르려고 하는데 그 꿈의 텍스트라는 게 이게 확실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게 의심스러운 거예요. 그러나 라캉은 바로 그 의심이 의심스러운 것이 프로이드의 확실성의 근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꿈에 대해서 뭔가를 의심한다는 것, 그것은 꿈이 무엇인가를 숨길 필요가 있음을 뜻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숨길 필요가 있다는 것은 결국 그 숨기는 대상을 드러내야 할 어떤 필연성이 있다는 것이죠. 꿈이 숨기고자 하는 어떤 내용을 무의식은 드러내고자 하는 필연성, 그 자의성을, 그 의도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프로이드는 자신이 의심하는 바로 그것에 무의식적이라 할 어떤 생각이 존재하고 있음을 확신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신이 의심하는 바로 그것에. 왜? 자신은 지금 꿈을 의심하고 있단 말이죠. 꿈의 확실성을 의심하고 있는데 의식이 의심하고 있는 그것을 만든 어떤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꿈을 만든 것은 의식이 아니라 무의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의식이 존재한다는 것이 확실해지는 것입니다. 무의식이 꿈을 통해서 부재자로서 자신을 드러낸다는 것이 확실해지는 것이죠. 데카르트와 프로이드의 그 확실성의 비대칭성을 얘기하면서 둘 사이의 비대칭성은 주체 확실성을 정립하는 최초의 행보에 있는 것이 아니다. 비대칭은 프로이드에게서는 주체가 거처하는 곳이 바로 그 무의식의 장이라는 데 있다. <clears throat> 예. 데카르트에게서는 주체가 거처하는 곳이 무의식의 장인가요? 아니죠. 의식의 장이죠. 프로이드가 세상을 변혁시킬 만큼의 진보를 완수해낸 것은 그가 주체가 거처하는 곳으로서의 그 무의식의 장의 확실성을 단언했기 때문이다. 그 무의식의 장의 확실성, 주체가 거처하는 곳으로서의, 주체의 주소로서의 무의식의 확실성을 최초로 얘기한 사람이 프로이드다. 나는 생각한다는 그것이 나는 존재한다로 전환되는 한에서 어떤 실제를 겨냥하고 있다. 데카르트의 경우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한다는 것이 내가 존재하는 것을 증명하는 어떤 실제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다고 할 때 그 생각한다는 것이 확실하다는 것을 보증해 줄 만한 어떤 실제, 어떤 초월적 그 기준이, 진리의 기준이 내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나의 의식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나의 생각을, 내가 생각하는 것이 옳은지 그른지를 그 확실성을 보증해 준다. 그게 누굽니까? 데카르트가 자신의 생각의 확실성을 담보하고 있는 그 주체가 누구죠? 그게 신이라는 존재입니다. 63페이지. 주체 수준에서 시작된 것은 절대로 무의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음을 지적해 두기로 하겠습니다. 주체 수준에서 시작된 것은 뭐가 시작된 것이죠? 무의식의 진실을 드러내는 일을 시작하는 것이죠. 주체 수준에서 무의식은 자신의 진실을 드러내기를 끊임없이 반복하고 포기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명확하게 얘기하지 않고 꿈이라는 어떤 그 이미지를 통해서 모호하게 전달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우리는 무의식의 주체가 자신을 드러낸다는 사실을 그가 확실성을 얻기 이전부터 사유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네. 무의식은 그 자신의 그 확실성을 확보하기 전부터, 자신의 확실성을 얻기 전부터 무의식은 이미 사유하고 있었다. 이것이 이제 프로이드가 덕분에 우리는 이걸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